오! 링 통과할 땐 꼭 위를 봐달라. 아니 그걸 왜 지금 말씀해주세요. 오! 아! 위를 보고 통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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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예요? 구독 누르셨습니까? 자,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저는 빅헤드입니다. 오랜만에 돌아온 워크샵, 운밤님이 워크샵을 만들어주셨어요. 근데 빅헤드가 깰 경우에 Easter egg가 발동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안 할 수가 없잖아요. 그죠? 해가지고 한번 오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는 거는 에코 파쿠르입니다. 이제 브리기테 파쿠르, 메이 파쿠르, 솔저 파쿠르, 둠피스트 파쿠르, 파쿠르는 파쿠르는 다 나왔는데 에코가 파쿠르가 없을 수가 없죠. 해가지고 그 누구보다 빠르게 고퀄리티로다가 파쿠르를 만들어서 운밥님과 찬밥님이 두 분께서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 다음에 점착폭탄으로 자기한테 피해를 입히면 입힌 피해만큼 위로 올라간다 합니다. 날아다니기만 하면 재미가 없으니까 점착폭탄으로 자기한테 피해를 입혀가지고 이제 무빙을 치는 그런 식의 아이디어를 만들어 오셨습니다. 하늘색 링을 먹으면은 비행을 무한 반복할 수 있다고요. 구름은 먹으면 어떻게 되는지 안 알려줍니다. 보라색 링은 쿨 타임을 수정하게 해준다고 하네요. 한번 해봅시다. 시청자를 불러서 할까? 그만, 너무 많으면 렉 걸려.
감시기지 지브롤터에 도착합니다.
따라라. 와, 징그러.
인간 시대의 끝이.
자, 보시면 아시다시피 굉장히 차별점이 많아요. 에코는 날아다니는 영웅이기 때문에 레이저로 장애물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쉬프트로 최대한 장애물을 잘 피해가지고 레이저를 잘 피해가지고 원하는 지역까지 도달하는 것이 목표인데 너무 어려운 거 아니냐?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1등으로 깨는 사람은 빅헤드 방송 구독하기. 자, 처음에 이걸 깔아서 위로 날아올라요. 그 다음 쉬프트로 더 높게 날아오릅니다. 하고 쭉 간 다음에 여기 이런 데다가 이런 쪽으로 날아오른 다음에 우클릭 쿨 타임이 돌면은 이걸로 다시 한번 부붕 뜬 다음에 비행 쿨 타임 돌렸으니까 부붕 가고. 이거 굉장히 skillful하게 가야 되네, 게임이. 굳이 절로 돌아갈 필요가 없이 여기서 점착폭탄으로 한번 날고 레이저를 딱 이렇게 멋있게 딱 피해가지고 딱 날아준 다음에 레이저를 피해서. 아, 근데 이거 깰 수 있을 것 같아. 쉬워 보여, 쉬워 보여. 아니 이거 솔직히 오늘 거 좀 쉽다. 와! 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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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다. 님들 저 깨버렸어요? 잠깐만요. 오! 링 통과할 땐 꼭 위를 봐달라. 아니 그걸 왜 지금 말씀해주세요. 오! 아! 위를 보고 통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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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예요? 아니 운밤님 이런 거라고 <laughs> 말씀하지 않으셨잖아요. 이건 무한 비행이 아니라 무한 대시잖아.
위치 변경.
무한 비행! 아니 진짜 운밤님 너무 워크샵 잘 만드는 것 같아요.
블리자드에서 스카우트 갔으면.
경쟁전에 에코 아직 안 나왔나? 일주 지난 것 같은데. 괜찮아. 자, 이제 솔직히 저 깨달았거든요. 이제 이런 말하면 운밤님이 서운해할 수도 있는데요. 살려주세요. <laughs>
궤도 변경 중.
아니 진짜 운밤님 저거 진짜 선 넘는 것 같아요. 아 진짜 저거 선 넘는 것 같아요. 운밤님 진짜 그러는 거 아니에요. 그거 뭐예요 저게. 무한비행 뭔데 저거. 라고 할라 했는데 아, 별거 없네.
위치 변경.
이거 뭐지 이거? 어 잠깐만. 아, 운밤 머리 쓴 건가? 각오해라 운밤. 당신의 워크샵 내가 고장. 어? 아, 운밤 웃는 거 얄미워. 아, 저 될 것 같은데? 된 것 같은데? 아! 절로 가면 길이 없다고? 그런가? 올라간 다음에 뿌려둔 다음에 밟고 올라가서 움직인 다음에 일단 여기까지 맞는 듯? 일로 넘어와서 여기서 한 번 더 올린 다음에 여기서 비행한 다음에 저기 어떻게 가지? 아, 또 무한비행인가 머식인가 저거 만들어 두셨네? 아니 저거 어떻게 가냐? 보였다! 빈틈의 실! 보였다. 빈틈의 실 보였다. 아,
자유비행 개시.
됐어. 쉽네요. 네. 와, 비행 쿨 타임 뭔데? 마지막은 점차 폭탄으로만 이동하는 거네? 여기는 너무 쉽다. 어? 운밤님 살려줘요. 어이 뭐야 이거 맵들! 야 이거 뭐야 이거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야 이거 왜 이거 안 돼? 왜 안 돼? <laughs> 일단 좀 높이 올라가자. 마지막이 어디 있을까요? 쉣! 내가 뭘 본 거지? 아니야 안 가져요! 구름? 구름? 구름! 어 잠깐 100초 기다리자. 그지? 나 좀 있으면 날 수 있는데?
12 seconds later.
따라라란딴. 아, 맵을 뚫어준 거구나, 이 구름이. D에 어디냐? 어디지? 뭐야, 덜 왔잖아?
A few moments later.
타란. 감정 표현 부탁드립니다. <laughs> 자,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저는 빅헤드입니다. 여기서 이러고 있다.
What the?
아, 못 지나갔어. 뽑으면 먼저 깨시던가. 자, 지금까지 에코 파쿠르 해봤고요. 코드 같은 경우 하단에 아마 나갈 겁니다. 네, 댓글로. 유바 끝.